제가 일단 들어오실 때까지 살짝 저희 리본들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찌르르 리본도 있고 저희 매장이에요. 이렇게 키링들도 있고 밖에는 이렇게 슈슈들도 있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 감사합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켈리 선생님이 써주시는 미니 액자도 있어요. 가방도 있고 양말도 있고 제가 너무 오랫동안 소식을 남기지를 못해서 제가 소식을 남기려고 잠깐 들어왔어요. 제가 12월 22일, 12월 19일부터 22일까지, 12월 19일부터 22일까지 핸드메이드 페어에 나가게 됐거든요. 코엑스에서 하는 거고요. 서울 코엑스에서 하는 거고, 아이디어스 작가 부스 내에서 제가 리본 판매를 할 거예요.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오시고요. 영민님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지금 핸드메이드 페어 나갈 제품들 만들고 있어요. 만들고 있다가 혹시 패키지 필요하신 분들, 똑같은 리본 만들고 싶은 분들 계실까 해서 잠깐 들어왔는데, 이렇게 지금 토끼 키링들 요거 패키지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패키징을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몇 가지, 그러니까 핸드메이드 페어 오시는 분들은 직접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제가 DIY 패키지도 좀 준비를 해갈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패키지 하고 있는 게 요거 베일 머리핀 요거 요 컬러 세 가지예요. 요거 블루 컬러랑 핑크랑 화이트까지, 화이트는 요렇게 화이트까지 세 가지 지금 패키지 싸고 있어요. 일단 소량으로 지금 패키지를 싸고 있고, 혹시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면 제가 미리 예약을 받아서 패키지 해서 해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머리띠도 이렇게 핑크랑 노랑이랑 저거 요 머리띠 샤방샤방하게 요 머리띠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핸드메이드 페어 혹시 오시고 싶으신 분들, 티켓이 유료인데 제가 여기 댓글에 10분 핸드메이드 페어 티켓 신청이라고 적어주시면 10분을 뽑아서 10분께 제가 보내드릴게요. 핸드메이드 페어 댓글에다가 남겨주셔야 돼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10분 추첨해서 할게요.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지금 머리띠도 벨벳에다가 요건 착용하면 되게 예뻐요. 요거는 거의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거의 해보시고 많이 하시는데 요건 지금 브라운 컬러고 블랙 컬러도 있어요. 블랙 컬러 이렇게 블랙 컬러도 있고 이렇게 요것도 패키지해서 가지고 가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빨 머리띠라서 거의 뭐 7살부터 초등학생들 그리고 성인들까지 하시면 예뻐요. <laughs> 네, 네, 바빠요. 조금 마음이 조금 더 바빠졌어요. 그리고 머리핀, 집게핀도 패키지를 지금 준비를 해볼까 생각 중이기는 해요. 지금 벨벳 계절이 돼서 요렇게 지금 기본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금방 하시니까 요거 벨벳 머리띠 컬러별로 좀 준비를 했는데 벨벳 집게핀이나 지금 DIY 패키지 할 게 뭐가 있을까 좀 더 생각하고 있어요. 리본 재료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런 꽃 리본들 많이 가지고 갈 거고 4일 동안 진행하는 거라서 아, 영민이 너무 멀어서 못 오시는구나. 아쉽다. 오시면 되게 볼거리들 많아요. 핸드메이드 페어는 코엑스에서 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오시고 크리스마스 그 시즌에 하는 거여서 아마 아이들도 좀 많이 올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살짝 요 패키지 보여드리려고 <laughs> 했고요. 혹시 요거 패키지 필요하신 분 세 가지 컬러 있으니까 톡 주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요거 패키지를 싸둘게요. 그리고 댓글에 코엑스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코엑스 이벤트 신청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매일 적어도 10개씩은 만들어야지 하는데 오늘 사실 2개밖에 못 만들었어요. 수업 끝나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슉 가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빨리 퇴근 전에 나머지를 채우고 가야 돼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혹시 못 오시는 분들은 아마 영상도 코엑스 영상 같은 것도 나중에 나올 것 같은데 그거로라도 보시고 아쉬움을 달래시고 제가 그때 실시간으로 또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저녁 식사 벌써 다 하실 시간이시죠? 나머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제가 조만간에 또 예쁜 리본들 만들게 되면 또다시 패키지 준비해 볼게요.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기 조심할게요.